네, 이번 시간은 김효빈 아나운서와 함께하는 경제톡톡 시간입니다. 오늘도 경제 이슈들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효빈 아나운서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주제는 어떤 내용일까요?
네, 오늘의 첫 번째 주제는 바로 MZ세대의 중고거래 열풍입니다. 최근 중고거래가 경제적인 부담은 줄이면서 환경까지 생각하는 소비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특히 MZ세대 사이에서 중고거래가 새로운 소비 트렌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네, 요즘에는 중고 거래를 하는 플랫폼들도 점차 많아지면서 더욱더 이 거래가 활발해진 느낌이 드는데요.
네, 맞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가 최근 실시한 조사에 따르면 소비자 절반 이상인 51.8%가 3년 전보다 중고거래에 대한 거부감이 줄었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중고거래에 긍정적이라고 답한 비율이 75.3%에 달했고 부정적인 응답은 1.9%에 불과했습니다. 특히 중고거래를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로는 좋은 물건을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가성비가 꼽혔고요. 다음으로는 중고를 재판매할 수 있다는 점이 매우 경제적으로 매력적이다라는 응답이 많았습니다.
네, 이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중고 패션 시장도 굉장히 활발하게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던데요. 이 부분도 주목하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중고 패션 시장은 앞으로 더욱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에 따르면 2024년부터 2027년까지 중고 패션 시장이 연평균 48.7%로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일반 패션 시장 성장률이 8.4%인 거에 비하면 6배 정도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앞으로의 전망도 매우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중고 거래가 활성화되는 데는 단지 저렴한 이 가격 때문만은 아니라고요?
네, 맞습니다. 응답자 중에서는 환경을 고려한 소비, 그리고 사회적 가치 실현과 같은 이유를 들면서 단순히 경제적 효율성뿐 아니라 지속 가능성과 사회적 책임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문가들은 특히 MZ세대를 중심으로 이런 가치 중심의 소비 트렌드가 SNS 등과 결합해 앞으로 더욱 확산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이 경제적이면서도 환경까지 생각하는 트렌드 앞으로도 더 활발해지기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번째 주제 어떤 내용일까요?
네, 두 번째 주제는 자체 브랜드 상품의 급부상입니다. 최근 유통업계에서 자체 브랜드, 즉 PB 상품이 빠르게 성장하며 소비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특히 편의점과 마트에서 자체적으로 제작해 판매하는 PB 상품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기서 PB는 프라이빗 브랜드라는 의미로 유통업체가 직접 기획하고 생산한 제품들을 말합니다. 제조업체의 마진이 없어 일반적인 브랜드 상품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는 상품들입니다.
네, 요즘에는 어딜 가나 PB 상품들 많이 보이더라고요. 저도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자주 애용을 하는데요. 이 PB 상품의 인기 어느 정도인지 알 수 있을까요?
네, 이마트의 대표적인 PB 브랜드 노브랜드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최근 10년 동안 매출이 무려 58배 늘었다고 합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가성비를 넘어서 품질과 트렌드까지 고려하며 PB 상품을 선택하는 걸 보여주는 수치죠. 최근에는 먹거리뿐 아니라 의류나 전자제품 같은 다양한 품목으로 PB 상품의 범위가 넓어지고 있습니다.
네, 58배라고 하니까 엄청난 성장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러면 PB 상품의 매력 포인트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네, 과거 PB 상품은 단순히 가성비만을 강조했었는데요. 최근에는 품질과 기능성, 그리고 개성 있는 디자인과 타깃층에 맞춘 다양한 전략까지 결합하면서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롯데 하이마트는 TV 같은 고급 가전까지 자체 브랜드로 출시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네, 이 고급 가전까지 자체 브랜드 나왔다니 정말 놀라운 소식인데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의 PB 시장 전망도 밝다고 볼 수가 있겠군요.
네, 전문가들은 앞으로도 소비자 취향을 정확히 겨냥한 고품질 PB 상품의 성장이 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는 PB 상품이 저렴한 대체제가 아니라 소비 트렌드를 주도하는 주요 브랜드로 자리 잡은 셈입니다.
네, 앞으로의 PB 시장 변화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고용시장의 분위기 좋지 않다라는 뉴스 연일 보도가 되고 있는데요. 오늘 그와 관련된 이야기 들려주신다고요?
네, 세 번째 주제로는 고용시장 한파와 노동시장 개혁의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최근 신규 채용이 7분기 연속 감소하면서 고용시장의 위기가 심화하고 있는데요. 특히 초단시간 근로 일자리가 역대 최대치를 기록하는 등 고용의 질까지 악화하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한국경영자 총협의회 자료를 보면 올해 1분기 신규 채용이 전년 대비 10.4% 감소했고 초단시간 근로자는 전년 대비 15.3% 증가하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네, 이 고용시장의 한파 언제쯤 끝이 날지 참 걱정이 큰데요. 자, 그러면 여기서 초단시간 근로자 증가했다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이건 어떤 의미를 갖는 걸까요?
네, 여기서 초단시간 근로자는 일주일에 15시간 미만으로 근무하는 근로자를 뜻하는데요. 이들 중 상당수가 자발적으로 선택한 것이 아니라 전일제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불가피하게 초단시간 근로를 하고 있는 경우를 말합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실업률 수치를 낮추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고용 안정성은 떨어지고 실제 생활 안정에는 큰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일을 하긴 하는데 근무 시간이 너무 적다 보니까 이 생계 유지를 할 정도의 급여를 받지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지 방안도 좀 있을까요?
네, 전문가들은 노동 관련 법과 제도의 개혁이 시급하다고 말합니다. 특히 최저임금의 급격한 인상을 지양하고 기업들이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고용을 할 수 있도록 다양한 인센티브를 마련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청년층과 중장년층 등 취업 취약계층을 위한 맞춤형 지원과 직업훈련 프로그램 강화 등 구조적이고 실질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네, 고용시장 하루빨리 회복이 되기를 기대하면서 이 정부와 기업의 노력이 더욱더 필요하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 가지 내용들 함께 다뤄봤습니다. 지금까지 김효빈 아나운서의 경제톡톡이었습니다.